주민등록번호 수집을 하지 못하도록 하고 이 본인 확인이 가능한 고유번호 마이핀이란 제도로 한번 사용을 해보자. 이게 문제가 있다는 지적을 하고 있는 시민단체입니다. 진보네트워크의 신훈민 변호사. 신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그러면 이게 이제 앞으로 공공기관 또 민간사업자, 뭐 은행이든 어디든 이제 주민등록번호 요구 못하는 겁니까?
아, 완전히 요구를 못하는 건 아니고요. 이제 안행부에서 예를 뒀습니다. 아니, 개인정보법상의 예외가 있거든요.
예.
이제 법령의 구체적 근거가 있거나 혹은 급박하게 이제 생명, 신체, 재산의 이익을 위해서 명백히 필요가 하다고 생각이 되는 경우엔 가능을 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겁니까?
실, 뭐, 예, 실제로 예외가 굉장히 많이 존재하는데요.
그러니까 가능한 게?
일단 법령으로는 팔백여 개 정도가 주민번호를 수집할 수 있도록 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거 사실상 주민번호 수집 법정주의에 반하는 게 아니냐 좀 걱정을 하고 있고요.
예.
그 민간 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병원이나 약국, 학교, 세금 납부, 부동산 거래, 금융거래, 이제 뭐 조세 관련된 분야에서는 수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법령상 근거가 있는 경우입니다.
어, 여전히 광범위하군요.
예, 여전히 광범위합니다. 예, 카드하고 병원이 좀 문제가 돼서 언론에 많이 나왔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게 그 관련 법에 따라서 문제가 된 게 아니고요.
예.
병원 같은 경우에는 예약 시스템이 이제 주민번호를 사용하지 못하게 돼서 혼란이 좀 있었고요.
예, 예.
카드사 같은 경우도 금융거래 쪽이 아니고 자동응답 시스템에서 주민번호를 이용해서 인증을 했었거든요.
예, 예.
이런 걸 못하게 해서 혼란이 있었는데 이런 부분은 지난 일 년간 유예 기간이 있었는데 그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이제 법정주의 시행하니까 이제 와서 떠들기 시작을 했는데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어허. 아무튼 그 방향상으로는 이제 주민등록번호는 가급적 사용하지 말고 마이핀으로 한번 바꿔보자 이건데 마이핀이 뭡니까?
마이핀은 혹시 아이핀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이핀은 온라인에서 쓰는 거고 마이핀은 오프라인에서 쓰는 식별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일종의 주민번호를 기반으로 해서 나오는 새로운 범용 식별번호거든요.
음흠. 열세 자리 숫자라면은 주민등록번호랑 숫자 수는 똑같네요.
예, 숫자 수는 같은데 차이점은 이제 개인정보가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 좀 다릅니다.
이걸 발급받을 때 근데 주민등록번호를 그 사용해야 됩니까? 안 해도 됩니까?
예, 제가 해봤는데 뭐 발급받은 건 아닌데요. 처음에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요?
그리고 개인정, 다른 개인정보도 입력을 해야 되고요.
예, 예.
어떤 기자분이 직접 해보고 사십 분이 넘게 걸려서 매우 불편했다고 기사도 올리셨더라고요.
예.
예, 결국 주민번호를 기반으로 해서 생성되는 뭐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마이핀 번호를 보면은 역추적해서 주민번호도 알 수 있는 거네요.
제가 생각하는 역추적 가능성에 대해서는 확답을 못 드리겠는데요.
예.
역으로 이제 유출된 주민번호를 이용해서 마이핀 발급 경우가 발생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아, 이미 유출된 주민번호들.
예, 이미 주민번호 유출되어 있는데 그에 기반해서 나온 번호이기 때문에요.
예, 예.
과거에 유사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 마이핀이 아니고 아이핀이긴 한데 이제 아이핀을 부정 발급 받아서 그 유출된 주민번호를 이용해가지고요.
예.
게임 사이트 계정 만들고 중국에 팔아서 한 삼천만 원 정도 수익을 얻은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요. 어.
예, 지금 정, 예,
근데 하지만, 예, 주민등록번호는 어쨌든 평생을 한 번호가 따라다니는 건데, 이 마이핀은 수시로 바꿀 수 있다면서요.
예, 바꿀 수 있긴 한데 결국 이렇게 마이핀을 바꿀 수 있고 개인정보를 포함하지 않을 거면은 지금 유출된 주민번호 자체를 변경을 하고 개인정보를 포함하지 않게 만드는 게 더 낫거든요.
예, 예.
굳이 마이핀을 왜 도입했는지가 좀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맨, 맨 처음에 그 마이핀 열세 자리 숫자를 발급받으려면은 주민등록번호를 쳐야만 되지 않습니까?
제, 예. 예, 맞습니다.
근데 그걸 변경할 때는 기존 마이핀만 치면 또 되지 않겠어요?
아, 그 부분까지는 확인을 못했는데 이제 최초 발급 단계부터 주민번호가 들어간다는 게 문제고요.
예. 예.
그리고 마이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업을 위해서 좀 만든 게 크지 않나 싶거든요. 계속 언론 보도 나온 것들 보면요.
기업을 위해서라는 건 무슨 뜻이죠?
기업의 이제 고객 관리, 뭐 마일리지, 포인트 그런 고객 관리 용도 목적인데요.
예. 예, 예.
이게 기업의 고객 관리는 사실 기업이 부담해야 되는 몫이지 국가에서 국민의 국민에 부여한 주민번호를 가지고 새로운 번호를 만들어서 범용식별 번호를 만드는 건 좀 말이 되질 않거든요.
그래도 기존에는 주민등록번호를 근간으로 해서 고객 관리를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민등록번호가 대량 유출되기도 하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그보다는 그래도 보안성이 강화된 마이핀을 이용해서 고객 관리를 하라. 이건 그나마 조금 진일보 아닌가요?
뭐 진일보라고 볼 수 있긴 한데요. 어, 그렇지만 지금 저희 회원 가입할 때 인터넷도 그렇고 오프라인도 그렇고요. 대부분 이름하고 전화번호, 그 생년월일 정도, 그리고 많이 들어가면 주소 정도 가지고 이미 재조합을 해서 식별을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이미 온라인에서는 거의 주민번호 사용하지 않고 아이핀도 사용하지 않는 상태고요.
아하.
오프라인에서 굳이 지금 마이핀이라는 범용식별 번호라는 게 가장 큰 문제인데 다양한 곳에 또 쓰일 수 있는 주민번호와 같은 번호를 도입하는 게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예. 어, 이거 아예 없어도 그냥 뭐 전화번호나 이런 것만 갖고도 된다.
예, 그게 맞습니다. 그리고 외국 사례를 좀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그 아시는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어느 나라에서 이런 국가에서 마이핀 같은 거 발급해서 기업이 쓰게 해주냐고. 어, 온라인 쇼핑 같은 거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런 정보 전혀 요구하지 않거든요.
예, 예.
물건이나 서비스 이용할 때 줘야 되는 건 구매 의사와 그리고 돈이지 다른 기타 내 이름과 이제 주소와 성별과 그런 정보들은 사실상 필요가 없는데 그동안 너무 많이 수집을 했던 겁니다.
그렇죠. 예.
우리나라는 관행적으로요.
예, 예.
그런 관행 자체를 모두 다 고쳐야지 여기다가 기업들이 필요하다고 더 줄 필요는 없습니다.
어,
차라리 기업들은 외국 기업이 어떤 식으로 해서 고객 관리를 하는지 그런 방법을 연구해서 이제 좀 더 선진화된 기법을 배우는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데 정부는 왜 대안이라고 낸 게 이런 걸까요?
그래서 <laughs> 많은 전문가들이 좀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의아해하고 기업들 편의만 봐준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다.
예. 예, 결국 유출로 인한 피해는 국민이 입어야 되니까요.
네. 인권위원회에서도 주민번호 관련 업무에 대해서 무슨 권고를 했죠. 그 권고 내용은 어떤 겁니까?
아, 인권위에서 지금 공고한 내용은요, 주민번호 체계 전반을 개편하는 내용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미 유출된 번호를 유출되었다는 사실만으로 변경을 해주고, 그리고 주민번호가 어차피 변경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 곳에 다 쓰게 되면 다시 유출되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주민번호 원래 목적에 맞도록 주민등록에 관련된 행정 업무에만 사용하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분야에 있어서는 목적별 번호제를 도입하라는 거거든요.
목적별 번호제가 뭐죠?
아, 이게 우리나라는 목적별 번호제라는 건 이제 영역별로 고유의 번호를 사용하는 건데요.
예.
예를 들면은 지금 운전면허 같은 경우에는 운전 관련한 쪽에 쓰이고요.
그렇죠.
여권 번호는 국외 출입할 때 사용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처럼 의료보험증 번호나 사회복지번호, 조세번호를 도입하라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특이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다른 해외 사례를 찾아보면 이게 보편적입니다.
예.
단 하나의 번호로 모든 영역에 식별하는 국가는 별로 많지 않습니다.
아하. 예. 그렇게 되면 근데 개인이 운전면허, 여권번호, 또 의료 관련 뭐 의, 건강보험증 번호, 뭐 사회복지 번호, 조세번호 이거 일일이 다 기억하고 이거 어렵지 않나요?
예, 아마 지금보다 불편해지긴 할 겁니다.
예.
그런데 이걸 일일이 기억하고 다니진 않거든요. 외국에 계신 분들한테 연락을 해보면 대부분 다 번호를 모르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좀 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정부도 지금 연구 중이고요. 좀 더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글쎄요, 사람 사는 데 지장은 없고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우리나라는 이제 고효율에 집중하기보다는 안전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거든요.
음흠. 예.
개인정보 유출로 인해서 발생한 위험성이 우리 사회에 더 크다고 보기 때문에 좀 더 안전을 중심에 두는 사회구조로 개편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하나의 번호로 모든 걸 다 하면 상당히 효율성은 높죠.
예, 그건 이제, 예.
하지만 한 번 그 번호가 털리면 모든 걸 침해당할 수 있는 거죠.
예, 이제 우리나라는 개발도상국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 중심으로 구성을 해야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목적별 번호제라고 하는 거 그 번호를 다 외우고 있을 필요는 없고 필요한 증만 몇 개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겠군요.
예, 증조차도 사실 필요 없게 만드는 게 지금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어, 그게 가능할까요, 근데?
아, 외국에 계신 분들은 우린 잘 살고 있다라고 그러십니다. 예.
<laughs>
외국인들하고 직접 이제 자료를 주고받고 있거든요.
병원에 갔는데 뭐 건강보험증 번호를 모르겠다. 우리는 그냥 무조건 주민등록번호만 알려주면 다 되는데 외국에서는 어떻게 한답니까?
예. 그게 국가마다 조금 다릅니다. 시스템 자체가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요.
예. 예.
이제 우리나라는 선별적 복지라 가지고 이제 증번호가 많이 필요한데 이제 보편복지 쪽으로 가 있는 나라들은 사실 증번호가 필요가 없고요.
예.
그냥 가서 진료받, 예, 진료받으면 되니까요.
예, 모두가 다 하니까. 어.
그리고 혹은 진료받은 다음에 청구서를 집으로 보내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연구 대상이네요. 그건 그렇죠?
예.
아무튼 이제는 고효율이 아닌 어, 안전 그리고 정보 보호라는 관점으로 재설계하자.
예.
이게 인권위의 권고사항이기도 하다는 말씀까지 듣죠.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진보네트워크의 신훈민 변호사였습니다.